네, 여기에 표현되는 거는 지금 limit가 동작되는 겁니다. 스타트는 그냥 앞으로 가는 거, 리턴은 뒤로 가는 겁니다. 그래서 급출발을 눌러보면 이거는 급정지입니다. 움직이죠? 네, 이렇게 해서 끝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급정거를 다시 눌러보면 원점이 안 있기 때문에 그 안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리턴을 눌러서 원점으로 이동하게끔 합니다. 안에 내부 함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 여기 홀이 하나 뚫어 더 뚫어 가지고 이 케이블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홀이 하나가 구멍이 좀 부족하네요. 급정거를 한번 눌러, 급정거, 급브레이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앞으로 가고 있죠. 아이고 아이고. 네, 급브레이크 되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다시 리턴을 누르면 다시 뒤로 돌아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네, 끝났습니다.